네, 사백삼십사 번입니다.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우리 문제의 형태를 좀 살짝 보면은 이제 이, 이 식이 보이시죠? 이 식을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식부터 이제 이 아이는 이제 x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지. 하나하나 정리해보자. 자, 이 아이는요, x의 마이너 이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요 식도 마찬가지 완전 제곱 풀어보게 되면은 자, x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루트 x 더하기 x 되잖아. 그죠? 자, 그럼 이제 가운데 있는 항도 자, 우리 지수 법칙을 쓸 수 있지. x의 몇 제곱 대? 이분의 삼 제곱 되죠. 자, 이렇게 먼저 바꿔보자고요. 자, 그리고 요 세 번째 식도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트로 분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요 아이는 자, 이엑스 더하기 어, x분의 일, x분의 일은 어, 그냥 그대로 적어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네 번째 식은요, 우리 최근에서 최근에 배웠죠. 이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작을 때 우리 요 식을 부분분수로 변형할 수 있었잖아. 자, 분모 인수분해 될까요? 자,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인수분해 되지, 그지? 자, 그럼 우리는 큰 작, 작큰 기억납니까? a 곱하기 b분의 일은 자, b 마이너스 a분의 일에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었던 거 기억나지? 어, 그래서 자, b가 큰 녀석, a가 작은 녀석입니다. 그래서 큰 작, 작은. 자, 누가 큰 녀석? 얘가 크죠? 얘가 작죠? 자, 그럼 이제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 가로 여시고, 자, x 빼기 삼분의 일 빼기, 어, 그리고 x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이제 분리를 먼저 해주셔야 된다. 자, 그럼 우리 일 번부터 이제 보기 앞서서 또 한 가지 더 알아야 되는 게 있잖아요. 자, integral x의 n제곱. 자, 요 아이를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x의 n 더하기 일 제곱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일 번부터 이제 같이 보자고요. 그래서 바로 정적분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요, 마이너스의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되겠지. 일에서 이까지입니다. 자, 그럼 다시 적으면요, 마이너스 x분의 일에서, 그죠? 자, 그래서 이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서 빼야 되니까 부호 바뀌죠. 정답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 번도 이제 바로 볼게요. 자, 바로 정적분, 이제 하나의 부정적분 갖고 오면 되잖아, 그지? 자, 요거 요거 적분하게 되면은요, 자, 삼분의 일의 x 세제곱 되고, 자, 일단 이 그대로 적어줄게. 자, 그 다음에 요 값이 n 값이거든요. 자, 그러면 n 플러스 일을 해서 뒤집어줘야 된다, 알겠지? 그러면 여기에다 일을 더해봐라. 이분의 오가 되겠죠? 걔를 뒤집어줘야 된디. 자, 그럼 오분의 이가 되고, 자, x에 어, 이분의 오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은요, 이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우리가 자, 하나의 부정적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영하고 일. 자, 일을 대입하면 얘들아 삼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사 더하기 이분의 일이고요. 자, 영을 대입하면 어차피 다 제로니까 뺄 게 없죠. 예, 요거 계산하게 되면 예, 삼십분의 사십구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삼 번도 한번 바로 볼게요. 자, 바로 부정적분 구해보자. 자, 요 아이 적분하게 되면 얘들아 x제곱이죠. 자, 그 다음 뭡니까? 우리 잘 알고 있죠. 엘엔의 어, 절대값 x 이렇게 되잖아.
우리 요 아이 미분하게 되면 x분의 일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적분하게 되면 lnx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를 대입하게 되면 사 더하기 ln 이가 되고요. 자, 빼야지. 일 대입해서 빼야 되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ln 이를 빼야 되더라. 자, 얘는 어차피 영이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더하기 ln 이가 되더라. 자, 우리 이제 사 번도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사 분, 이거는 이제 그대로 한번 적어볼게요, 얘들아. 자, 일에서 이까지. 자, 사분의 일은 앞으로 뽑아내고요. 자, x 빼기 삼분의 일 빼기 어, x 더하기 일분의 일 dx입니다. 자, 그러면 얘들이 부정적분 구할 수 있을까요? 그죠? ln의 절대값 x 빼기 삼이죠? 자, 빼기 ln의 절대값 x 더하기 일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대로 이제 대입만 해주면 된다. 어, 이를 대입을 해줘. 자, 이를 대입하게 되면 ln의 어, 절대값 있으니까 일이죠. 자, 그리고 뒤에도 이를 대입해줘. 그러면 ln에 뭐가 됩니까? 네, 삼 이렇게 되겠다. 그지? 자, 그리고 이제 뺍니다. 자, 뭐를 대입해야 돼? 일을 대입해서 빼야 되겠죠. 일을 대입해서 뺍니다. 자, 그럼 절대값이 있다는 거 잘 보시고요. 그럼 ln 이가 될 것이고, 자, 여기도 일을 대입해줘. 그러면 얘도 이제 ln 어, 이가 될 건데 뺀다 했으니까 플러스 ln 이가 되겠죠. 플러스 ln 이 요렇게 됩니다. 이 부호 조심해야 되겠지? 자, 얘는 영 되고요. 그죠? 그래서 남는 것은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자, ln 삼이 되겠네요.